안녕하세요, 갱단입니다. 요즘 아비도스 융화재료의 가격이 폭등하고 있는 거 다들 아시나요? 한 개에 육십오 골인데 우리가 재련할 때 한 개만 쓰지 않는 게 문제죠. 최상급 오레아가 가격이 낮으면 다섯 개 사서 교환해도 좋겠지만 최상급도 현재 너무 비싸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직접 만들어서 쓰거나 농장 재료로 만드는 편이에요. 근데 저만 그런지 모르겠지만 농장 재료 다른 건 다 많은데 꼭 하나가 부족해서 못 만들게 되더라고요. 제가 알아본 꿀팁을 활용하면 더 많은 농장 재련 재료를 만들 수 있으니 천천히 같이 해봐요. 농장 맵을 누르고 지역, 구조물, 엔피씨 이름 또는 직업 검색칸에 신씨를 검색해요. 농장 섬 쪽에 위치해 있는 엔피씨이니 공간 이동을 통해 농장 섬으로 이동해주면 됩니다. 여기 도매상 신씨, 교환 엔피씨입니다. 짜잔! 이렇게 농장에서 얻은 재료들을 농장용 흔적으로 바꿀 수 있는데 이 흔적은 바로 옆에 흔적 사용 탭에서 이렇게 농장 생활재료로 바꿀 수 있습니다. 일반, 고급, 희귀 할 것 없이 다 바꿀 수 있어요. 참고로 농장용 흔적으로는 일반 재료를 구매할 수 없으니 일반 재료가 부족한 경우에는 도움이 안 될 것 같아요. 갱단이를 예로 들어보면 목재랑 채광은 일반 재료도 없기에 사용할 수 없습니다. 제 농장은 고고학 농장인데 보다시피 일반, 고급은 기본 만 개씩 있을 정도로 많은데 아비도스가 오백 개 정도밖에 없어요. 그래서 몇 개 만들지 못하는데 신씨 교환을 통해 더 많은 개수로 만들 수 있습니다. 저는 고급 재료가 사만 개 있으니 이걸 아비도스용 희귀 재료로 바꿔볼게요. 오십 개당 흔적 팔십 개입니다. 이렇게 얻은 흔적은 백 개당 아비도스 희귀 재료 열 개로 바꿀 수 있어요. 저는 이렇게 고급 재료를 총 사십 번 흔적으로 바꿔서 얻은 삼천이백 개와 기존에 가지고 있던 흔적으로 열 개의 아비도스 상자를 제작할 수 있었어요. 조금 더 만들 수 있으니 이 방법을 이용해서 양산해야겠어요. 미리 알았다면 좀 더 좋았을 텐데 역시 사람이 목말라야 눈에 보이나 봐요. <laughs> 다들 꼭 이 영상 보고 골드 아끼셨으면 좋겠어요. 아참, 다들 그거 아셨나요? 이제 티쓰리 특수 재련 재료를 티포로 바꿀 수 있습니다. 저는 이미 다 바꿔먹었는데 팔백 개 정도 있던 거 바꿔서 특수 재련으로 일 단계 올렸어요. 보조 재련 재료도 바꿀 수 있으면 좋을 텐데 그 부분은 업데이트 계획이 없나봐요. 아쉽다. 그래도 특수 재련 재료 바꿀 수 있게 돼서 카멘 등 티쓰리 레이드를 돌며 얻은 특수 재련 재료 알차게 쓸 수 있게 됐네요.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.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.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